지금 요거 제가 학습해 놓은 걸 한번 돌려볼게요. 오, 뭐야. <laughs> 이렇게 하고 요걸 잘 못 피해요. 뭔가 왔다 갔다 움직이긴 하는데 이 노란 거를 잘 못 피하더라고요. 출장 가기 직전에 공지를 하나 올렸었던 게 있었거든요. 여기 최근 강화학습으로 넘어가고 에이아이가 학습을 잘 못했는데 오늘부터 조금씩 에이아이가 학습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출장을 다녀왔는데도 한 일주일까지는 아니지만 한 며칠 지났는데 아직도 업로드가 안 된 이유는 한 번도 안 쉬고 이 주 동안 계속 학습시켜놨거든요. 출장 갔다 와서 이제 설레는 마음으로 야, 어느 정도 됐겠구나 하고 학습된 결과를 확인해봤는데 학습을 아예 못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했는지 보여드리면, 아, 일단 제가 세 단계로 나눠서 했습니다. 스텝 일, 그냥 이렇게 검은 화면에 중앙에 빨간 캐릭터가 하나 있고 이 노란 사각형이 가장자리 어딘가에 나와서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쭉 가는 거예요. 여기로도 갈 수 있어요. 이 노란색 사각형이 여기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여덟 방향, 위, 아래, 오른쪽, 왼쪽, 그 다음에 이런 대각선 방향, 여기 중에 한 군데로 쭉 직진하는 걸 만들고 그 다음에 이 빨간색 캐릭터랑 겹치면은 게임에 패배하는 그걸 만들었어요. 대신 이 빨간색 캐릭터는 전 맵을 이동할 수 있고 대신 이 캐릭터는 가운데 고정시켜 놓고 이런 식으로 만들었거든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나올 것인가? 어, 됐다. 어, 이렇게 하면 제, 제가 움직이죠, 캐릭터가. 자, 이렇게 노란 거를 피하는 거예요. 대신 캐릭터는 가운데 고정이 돼 있고, 그리고 노란 거 어디 갔어? 이렇게 딱 닿으면 게임 오버가 돼요. 요거를 학습시키는 거. 이 길찾기는 들어있지도 않아요. <laughs> 옵저버 피하기니까 옵저버를 노란 거라고 생각을 하면 이거를 피하겠다, 강화학습을 잘 시키면 되겠다 해서 처음에 이거를 학습시켰습니다. 자, 이건 지금 제가 움직이고 있는 건데 키보드로 위아래 오른쪽 왼쪽 키보드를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처음에는 방향도 네 개만 했어요. 위아래 오른쪽 왼쪽. 그랬는데 뭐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서 여덟 방향으로까지 늘리긴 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잘 안 됐죠. <laughs> 그래서 요거 하는 거를 했는데 모바일랩 기반으로 만들어서 저걸 피하는 거를 했는데 전 이때까지만 해도 학습을 한 줄 알았어요. 왜냐면 피하긴 했거든요. 자, 지금 아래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캐릭터가 아래로 가고 있는 거예요. 계속 아래로만 가면 제가 코딩을 어 뭐지? 어떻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지간한 건 다 피하더라고요. 이렇게 아래로만 가니까. <laughs> 야, 그래가지고 이거 야, 큰일 났다. <laughs> 저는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피하기를 기대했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피하기를 기대했는데 그냥 캐릭터가 아래로만 갔는데 이거를 굉장히 잘 피해요. 이게 언제 죽냐? 이렇게 우연히 맞닥뜨릴 때도 있지만 캐릭터가 죽을 때가 <laughs> 노란색이, 노란색 네모가 아래에서 나와서 아래에서 나와서 위로 올라갈 때, 이때 빼고는 다 피해요. <laughs> 야, 그래서 이거를 학습한 걸로 쳐야 되는지 학습 안 한 걸로 쳐야 되는지, 야, 참 골치가 아프더라고요. 어쨌든 피하긴 하니까 학습하는 걸로 치고 스텝 투를 진행을 했죠. 왜냐면 스텝 투를 진행을 하면은 아래로만 피하는 게 성능이 좋으니까 아래로만 피했겠지. 그러면은 아래로만 피해서 못 피하게 만들면 얘가 더 잘 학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스텝 투를 진행했습니다. 스텝 투가 뭐냐면, 자, 실제로 화면에 보이는 거는 이 검은색이에요. 이 검은색. 그랬는데 캐릭터가 계속 위로 올라가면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노란색이 보여요. 이게 스텝 이입니다. 자, 이걸 보여드리면, 아, 이게 지금은 제가 뭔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화면에 노란색이 바로 보이죠? 원래는 화면에 처음에 안 보이다가 위로 좀 가면 이렇게 노란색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아래로 쭉 가서 피하면은 이렇게 죽으니까, 자, 이렇게 하면은 에이아이가 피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요거는 아래로 계속 가니까 그 성능이 제일 잘 나오니까 이렇게 피한 거고, 이젠 그게 안 되니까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요걸 했는데 <laughs> 요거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요거 제가 학습해 놓은 걸 한번 돌려볼게요. 오, 뭐야. <laughs> 이렇게 하고 요걸 잘 못 피해요. 뭔가 왔다 갔다 움직이긴 하는데 이 노란 거를 잘 못 피하더라고요. 결국에는 노란 거를 잘 못 피하니까 깊은 고민에 빠졌죠. 이게 뭐가 문제일까? 그래서 모바일넷을 처음에 썼다고 했잖아요. 혹시 네트워크의 문제인가? 왜냐면 이것저것 되게 많이 바꿔봤거든요. 근데 계속 성능이 안 나오길래 모바일넷을 레즈넷 십팔 계열로 바꿨습니다. 왜, 왜 이걸로 바꿨냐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 그거를 클리어한 모델이 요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기반으로 바꿨어요. 바꿨는데, 바꿨는데도 이런 거예요. 처음에 안 바꿨을 땐 어땠냐면 그냥 오른쪽으로 가서 벽에 부딪혀서 죽고 그랬는데, 바꾸니까 그나마 벽에 부딪혀서 죽진 않더라고요. 아, 이게 뭔가 발전이 되는 건 보이는데 뭔가 이상하다. 그래서 아, 이거 내가 볼 때는 디큐엔하고 더블 디큐엔, dueling 디큐엔 이걸로는 안 될 것 같다라고 해서 제가 스터디를 했습니다. 물론 빡세게 한 건 아니고 이 repository인데 이제 요게 굉장히 잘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한 번씩 학습을 돌려봤습니다. 이거를 하니까 이 동영상으로도 보여주더라고요. 자, 이 게임이에요. 이거 막대기가 안 떨어지게 하는 건데, 요거, 요게 안 떨어지게 하는 거예요. 딱 일직선으로 잘 세운다고 추가 점수가 있고 그런 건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옆으로 기울어도 어쨌든 죽지만 않으면 상관이 없으니까 이제 이백 프레임 동안 안 죽게 학습을 하는 거죠, 디큐엔은. 그래서 두 번째 더블 디큐엔, 더블 큐? 어, 뭐 아무튼 요것도 비슷하고, 그리고 뭐 삼 번 피이알 요거를 쓰면 오, 조금, 조금 더 안정적이죠. 더 안정적이고, 사 번 dueling 이것도 어, 꽤 안정적이네. <laughs> 아무튼 요런 거를 해가지고 제가 레인보우까지, 아, 레인보우까지 가니까 야, 기가 막혀요. <laughs> 떨어뜨리질 않아요. 그래서 자, 이걸 한 번씩 실험을 해보고, 야, 레인보우 적용하면은 이것도 무조건 되겠다라고 해서 그거를 적용해 봤습니다. 스텝 일이 뭔지 보여드리면, 자, 이게 옵저버 피하기 맵이 이렇게 생겼죠. 여기로 쭉 와서 올라가서 왼쪽으로 와서 내려가서 다시 이쪽으로 와서 여기로 와서, 어, 야, 좀 빡세긴 하지만 요거 요거 처음엔 지금 해상도가 좀 작긴 한데 원래는 이것보다 두 배는 컸습니다. 원래는 좀 이렇게 컸어요. 이렇게. 자, 요거 이건 장애물도 안 나오고 그냥 맵 따라가는 거니까 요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도착 지점에 도착하면 이렇게 딱 끝나는 요거를 했는데 <laughs> 얘가 어떻게 학습이 되냐면 이렇게 학습이 돼요. 그냥 처음부터 오른쪽으로만 쭉 가다가 끝나요. 와, 진짜 이거를 보고 진짜 너무 답답해가지고 얘는 또 왜 그러지 싶었어요. 로그를 보면은 그래프 같은 것도 저장을 해주는데 로스도 잘 떨어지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잘 안 떨어지고 빼꼼 내려가나 싶더니 다시 올라오고, 이 스코어, 스코어가 한 에피소드의 리워드 값의 누적인데 어디 이상 올라가질 않아요. 요게 제가 확인해 보니까 딱 그냥 오른쪽으로만 쭉 가서 죽으면 한 요 점수가 나와요. 그래서 고민을 해봤어요. 도대체 이게 왜, 왜 안 되는 걸까 고민을 해봤는데 지금은 이 화면 정보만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여기까지는 와도 뭐 위로 가야 좋은 건지 이런 거는 알 수가 없을 수도 있겠다라고 싶어서 뭐를 추가해줬냐면, 화면이 이거죠. 크기가 똑같은 배열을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이 초록색 지역에 캐릭터가 있으면 오른쪽으로 가면 플러스 영 점 이 점을 추가로 준다. 그리고 이 파란색 쪽에 캐릭터가 있으면 왼쪽으로 갔을 때 플러스 영 점 이 점을 추가로 준다. 요런 배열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요, 요런 노란 데는 그냥 빵점이다. 그래서 만약에 캐릭터가 이 초록색 지역에 있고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 플러스 영 점 이 점을 더 받으니까 아무래도 요런 거에 좀 가중치가 가지 않을까라고 해서 제 에이아이 네트워크에 이미지 정보만 받는 거랑 그 다음에 이 배열에 캐릭터가 어디에 위치했는지 요 정보를 가지고 와가지고 위인지 아래인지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그 정보를 에이아이한테 이제 추가로 넣어줬어요. 그냥 그 영영영영이고 만약에 오른쪽이면은 일영영영, 왼쪽이면 영일영영 이런 식으로 그냥 요 값 네 개짜리 텐서를 그냥 넣어줬단 말입니다. 이게 제가 말을 잘 못하고 있는데 요거를 그냥 같이 넣어줬어요, 에이아이 모델에. 그래서 이 이미지 정보는 ResNet 십팔을 가지고 feature를 하나 만들고 요거는 그냥 엠엘피 가지고 feature를 하나 만들고 해서 두 개를 더해줬습니다. 이렇게 해도 얘가 학습을 잘 못하더라고요. 계속 그냥 오른쪽으로만 가서 죽고 그래가지고 아 그래 네가 이것도 학습을 잘 못하는구나 라고 해서 그래서 이제 스텝 영도 만들었습니다. <laughs> 처음부터 스텝 영이 있던 게 아니었어요. 스텝 영은 뭐냐면 맵은 똑같아요. 맵은 똑같은데 이 노란색에 닿아도 안 죽는 거예요. 그냥 맵만 이런 거예요. 대신 검은색 칠해진 데에서는 이거랑 똑같이 점수를 주게 했어요. 죽는 조건만 없앤 거죠. 그러면은 이 맵대로 따라가지 않을까 그런 거를 기대하고 이렇게 여기 도착 지점 보상도 없습니다. 그냥 요 검은색 안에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였을 때만 추가 점수를 주고 아닐 때는 그냥 마이너스 점수만 주는 그런 걸로 이제 만들어서 이것도 한 하루 정도 학습을 시켰거든요. 그랬는데 그게 오늘 나온 결과인데 스텝 영의 베스트 모델은 어떻게 움직일까? <laughs> 자, <laughs> 천장으로 이렇게 쫙 쏟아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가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쪽 부분, 이쪽 부분은 위로 가면 추가 점수를 받거든요. 그래서 얘가 위아래 오른쪽 왼쪽 중에 아래로 가면은 계속 마이너스 점수고 왼쪽으로 가도 계속 마이너스 점수인데, 그럼 이제 선택을 하겠죠. 오른쪽이랑 위쪽. 근데 위쪽이 더 마음에 들었나 봐요. 아니면 위쪽이 살짝 더 길거나. 그래서 얘가 평생 위쪽으로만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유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하지? 이게 뭐가 문제인지 아직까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제가 요것 저것 한번 여러 가지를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